루인의 인스타그램이 비활성화되었다. 평소 루인에게 관심이 많은 루돌이 루순이들이라면 청천벽력 같은 상황이다.
아니 제가 어제 방송 끝나자마자 이제 후원 받은 거 생각해가지고 편의점을 갔다 왔는데 편의점에서 그 콜라랑 팝콘 사가지고 집에 들어왔더니 엘리베이터를 타자마자 쿵 하는 거야. 그래서 뭐지? 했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스스로 닫혔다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이랬다가 엘리베이터 문이 안 열려. 위에 계기판 보니까 엘리베이터 고장 뜨면서 뭐 119 부르라고 뜨고 막 난리 나는 거야.
여러분들 용이랑 산책 갔다가 왔는데 갇혔습니다. 틈이 좀 벌어지긴 했는데 고장 떠 있고 시간대가 새벽이라 이게 전화를 걸기도 애매한 상황이라. 아니 뭐 이런 일이 있냐. 용이가 무서워서 강아지라서 지금 안 와보다.
그래서 와, 내가 진짜 이거 엘리베이터에 갇히게 되는 일이 있다고. 오늘 한 거라고는 중국인들 패고 정지 먹은 다음에 편의점 간 건데 그랬더니 엘리베이터에 갇힌다고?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에 갇혀가지고 엘리베이터 비상벨 누르고 거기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걸어서 엘리베이터 수리공이 이제 온다고 했어요. 저는 그냥 계속 갇혀 있었죠. 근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인스타그램에다가 나 엘리베이터에 갇혔어 무서워 이렇게 올렸는데 100통 DM이 왔는데 100통 중에 98통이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형 체임버 텔포로 피하면 돼. 형 떨어질 것 같을 때 점프 뛰면 살 수 있어. 형 잘가? 이 하잖아. 아 진짜 짜증나더라고. 아니 진짜 갇혀서 나는 강아지랑 같이 죽을 각오를 하고 앉아가지고 삶을 포기하고 있는데 팬이라는 새끼들이 하나같이 다 체임버 텔포로 빠져! 뭐해요? 왜 안 빠져? 아, 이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정냄이 떨어져가지고 인스타 비활했어. 짜증나서.
팬들에게 속상한 마음을 뒤로한 채 오늘도 레디언트를 향한 도전은 계속된다. 다들 어디 간 거야? 오퍼레이터를 들고 운영을 시도해보지만 신기루처럼 사이트에서 사라지는 팀원들.
아니 얘들아 씨. Nice! 같이 해. 私は日本人です. 같이 해라! 에이 에이 together? Nice.
아 시발 진짜. 첫 판은 그렇게 총을 제대로 쏴볼 기회도 없이 막을 내렸다.
이게 선셋에서 체임버를 했다는 거는 분석을 할게요. 루인 언어로 반쯤 게임을 놨다라는 거랑 비슷해요. 내 방송 많이 본 사람들 알겠지만 이렇게 게임 안 될 때는 슬슬 이제 시청자들한테 욕하는 시간이야. 알지 얘들아? 간식 다 때려놨어.
아, 집중의 호흡 제2의 형. 대가리 먼저 까고 시작한 게 굉장히 컸죠 방금. 아, 제발 지금 이번 판부터라도 다 이기자 얘들아. 일단 세 판 3연승 하면은 복구는 돼. 점수 복구는 되니까. CT 한 마리, 사이트 한 마리. Nice. 그리고 이제 이번 라운드가 중요한 라운드 여러분. 이번 라운드는 사실상 잘못하면 멘탈 개 나가버리는 라운드거든.
참고로 팀 브리치는 프로게이머다.
그냥 aim 두는 위치가 달라버리잖아. I'm different man. 아, 또 황제 돌아왔구나. 체임버의 황제. 체임버의 황제는 김루인이요. 하.
게임이 잘 풀리니 급격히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한다.
아, 벌써 돌아왔구나. 루인아, 루테식이 돌아왔구나. 이거 연막 안에 들어오겠다. 뻔하죠 그냥. 아, 진짜 이걸 읽는다는 게, 저는 행동 패턴 분석하는, 저는 오은영 선생님이랑 비슷한 급이에요. 금쪽이 분석 전문가. 아니다. 아, 이 아울로 한 자루로 어디까지 빨아야 되나? 이게 또 김루인의 이런 섹시한 sniper를 가끔 이제 맛보고 싶어하는 여성분들 많아요. 저희 집으로 오세요. 물론 watermelon 분들만 가능합니다. 안 빗나가 새끼야, 안 빗나가. 밑에가 watermelon인데 가능한가요? 혹시 제가 watermelon 여름 오는데 수박 깨기 한번 해드려요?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건 잡아야지. 그건 해야지. 그건 해야지. 에이, 못하면 형 나한테 싸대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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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Nice. 뒤 뒤 뒤 뒤 뒤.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오, 씨발 nice. 아, 안 빗나간다. 지금 총 안 빗나간다. 나 이번 판 필 제대로 탔어. 각조갤 때 왜 왔냐고요? 이거? 아, 이렇게 앉아서 peeking하는 거? 오퍼 들고 있는데 상대는 밴달이니까 약간 복싱의 weaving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죠. 피하려고 대가리. 아, 이거 수비 존나 빡세겠다. 근데 내가 이거는 방법이 있긴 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이 있어. 이 선셋은 체임버 shorty map이라 생각하거든. 일단 하나를 잡는다는 근데 전제를 깔아야 돼서 aim 위치를 좀 볼게요. 한 이쯤? 이쯤이죠? 그리고 이제 이거 들어오면은 nice. 아, 사이퍼야. X나 잘했다 너. 나랑 너랑 진짜 둘이서 3kill 2kill 난리 나는구나. 하지만 요렇게 막으면은 너무 쉽게 막을 수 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제발 해야 돼, 해야 돼. 한 번만 해줘. 아, nice. 아, 팀 진짜 왜 이러냐 오늘. 아, 나 제트 증조 할아버지 진짜 조남 몇 줄 뻔했잖아.
형, 나도 형처럼 잘 쏘고 싶어.
노력해봐. 너라고 못할 리 있나? 내가 하는데. 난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서. 응, 안 할 거 알아. 그냥 타이밍 재는 게 신에 가깝죠. 신의 영역. 까떼. 처음에 제가 발소리를 냈기 때문에 연막 쳐놓으면 못 나가거든요. 오늘 진짜 가는 날이야, 여러분들. 오늘 진짜 열심히 하면 갈 수 있어. 아, 너 때문에 못 잡았잖아, 이 병. 왜 고스트를 네 돈으로 안 사고 내 돈으로. Nice, 잡았네 형. Nice. Nice. 좋은다. 아, 이 map이 아울로가 진짜 좋아. 이제 여기서는 적팀이 심리적인 압박감을 받아서 mid를 조금 더 볼 거 아니야? 내가 아울로 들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B 마켓에 있는 친구는 마켓 도어를 시작하자마자 닫을 거야. 그거 잡으러 갈게요. 안 닫아? 앙따구 있구나. 근성 있구나. 클로브 필. 아, 이거 클로브가 P1이 아니라 88이었네. 좀 아쉬운데? 저 게임할 때는 밥을 별로 안 먹어서 제가 겜창이잖아요. 멸치인 이유가 있다니까? 뭐 좀 먹고 하십시오. 기원아, 그런 말 할 때는 한 3만원 쥐어주면서 형님 진지 안 드셨으면 식사는 어떠신지요? 뭐 이게 돼야지. 무슨 맨입으로 무슨 뭐 좀 먹고 하십시오. 뭐 걱정은 고맙다 친구야. 근데 다음에는 이제 소정의 선물을 좀 가지고 와줬으면 좋겠어. 뭐야 이 새끼. 자, 이런 것도 이제 B main 눈으로 체크하고 갈 거기 때문에 한번 딱 보고 있다가 이렇게 죽여버리면 되죠. 그냥 심리를 알잖아요, 여러분들. B의 사이트에서 돌렸다고 해서 B main을 안 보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잡아버리는. 알겠죠? 외워, 깔루인. 형은 이런 걸 알아.
서기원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기원이 봐라? 아니, 아, 우리 기원이 봐라? 기원아, 너가 굉장히 매너가 있는 친구였구나. 아니, 기원아, 고맙습니다. 방송값입니다. 잠시만, 왜 진짜 주지? 저 새끼 강퇴. 장사하는데 지금. 아, 바로 앞에 얘 뭐하냐? 왜 안 오는 거냐? 아, 아까 채팅창에 누가 소바가 좀 불안해 보이네라는 얘기를 했는데 없나 이 새끼? 아, 이게 아니라.
아, 뭘 해야 되지? 넌 진짜 안 되겠다, 너네 두 명은. 고막 터트리기 들어갈게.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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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 씨. 헤드라인 맞추는 거 너무 좋았다, 루이나. 방금 전에 헤드라인 살짝 올려주는 디테일에서 이 승패를 가렸다. 내가 못 잡았으면 이거 졌어. 나이스! 설마 다 뒤지지 않겠지, 이 새끼? 나이스. 와, 왜 이렇게 빡세지? 오, 진짜 인생 게임이다.